미국 증시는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네, 이제 강한 흐름이 나타난 이유는 이제 미, 바이든 정부의 그 부양책이 어제 아침에 나왔었던 것들이 어, 미국 증시가 이제 마감하고 나서 나왔던 거기 때문에 이제 오늘 이제 반영이 좀 된 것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인프라 부양책 내용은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어제 내용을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털 사이트에 검색해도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나올 겁니다. 어, 그래서 인프라 구축 이외에, 그러니까 도로, 건설, 토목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도 기술 산업에 대한 육성책이 포함이 됐었던 것들이 있었죠. 전기차 특히 관련된 것들. 그래서 이제 기술주들 나스닥 지수가 강한 흐름을 좀 보였고, 그거 외에도 경제 지표 또한 긍정적으로 발표가 좀 되면서 국채 금리까지 큰 폭으로 하락을 좀 했습니다. 어, 일 점 육 퍼센트대로 지금 내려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 전반적으로 강세장이 이어졌습니다. 경제지표로는요, 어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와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육십사 점 칠 포인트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상치가 육십일 점 칠이고, 어, 이전 월, 그러니까 전월 지수가 육십 포인트 정도 됐었는데, 전월 지수와 예상치를 큰 폭으로 이제 상회를 했고, 이 수치가 역사적으로 두 번째로 높은 수준이다라고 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앞으로 빠르게, 그 다음에 강하게 회복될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감이 이어지면서 다우지수가 이제 상승폭이 좀 커졌고요. 어, 그래, 그러면은 경제 회복, 어, 경제 성장 기대감, 경제 회복 기대감 이런 것들이 나오면 꼭 문제가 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채권 금리 급등인데, 어제는 채권 금리 급등도 없었습니다. 어제는 장기물 중심으로 채권 시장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어, 채권 금리 역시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바이든 부양책으로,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랐던 기술주들이 이제 오후장까지 별다른 매물 출회가 없이 상승폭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마감을 하기, 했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은 사상 첫 사천 포인트 돌파라는, 어, 기록을 세웠습니다. 어, 오늘 우리 증시도 일단은 바이든 기대감이 좀 지속될 수는 있겠으나 이게 오후장까지 기대될, 어, 지속될지는 좀 변수가 좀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제 바이든 대-, 대통령의 그 부양책이 대부분 우리 증시에 반영이 되었죠. 왜냐면은 어제 시간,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 어제 새벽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 사이쯤에 거의 뉴스가 거의 모두 나왔기 때문에 어제 미국 증시에는 반영이 안 되고 어제 우리나라 증시에 반영이 되었던 부분인데요. 어제 우리나라 증시에 반영이 될 때 미국 증시 흐름이 움직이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나라 증시로 먼저 움직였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뭐 덜 올랐다든가 더 올랐다든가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어제 야간 시장에서 한국 이티에프가 이제 일 점 일 퍼센트, 야간 선물이 영 점 칠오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거 보니까 일단 어제 우리나라 증시보다는 한 그래도 한 일 퍼센트 내외 정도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일 퍼센트는 바이든 부양책 때문에 먹고 들어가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지수랑 그 다음에 환율이 좋았기 때문에 외국인 매수세도 어제 이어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변수를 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이제 기본 베이스는 일 퍼센트 정도는 상승할 수 있고 외국인이 매수를 할 것이다라는 게 기본 베이스입니다. 다만 어제 티에스엠씨에서 공장을 증설한다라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사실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 중에서 가장 견제를 해야 할, 어, 반도체 회사입니다. 근데 거기서 공장을 증설한다라는 계획이 나오면서 국내 반도체 업체들 경쟁이 좀 커질 수가 있는데요. 오히려 근데 지금 반도체가 이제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라 이게 큰 영향을 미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이런 것들이 반도체 지수에 어떻게 보면은 버블을 조금 제거할 수 있는 부분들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반도체 업체들이 버블이 뭐냐면은 공급이 지금 부족하다라고 해서 어, 지금 매출이 앞으로 계속 나올 거다, 수요가 계속 넘친다, 이런 것들 때문에 과하게 올라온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저렇게 공장을 증설하면서 빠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지금 또 생각을 해보면요, 반도체 업체들이, 업체들이 지금 거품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면 오른 게 별로 요즘에 없어가지고 어, 일단은 저것 때문에 뭐 반도체 업체들이 크게 뭐 안 좋을까 생각은 좀 들지만 그래도 어, 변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중국 증시랑 일본 증시에서 별다른 문제 없다라고 하면은 어, 기본 베이스대로 흘러가겠지만은 어, 뭐 중국이나 일본에서 추가적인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기본 베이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정도 발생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기본 베이스는 이제 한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정도 상승 나오고 외국인 매수 들어오고 반도체 지수 좋을 거다라는 기본 베이스지만은 변수 체크하면서 또 오후장에 정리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이제 금요일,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늘 화이팅 하시고 저는 이따 오후 때 마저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